이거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오프닝 송이 이제 곧 끝나가니까는 집중한다 나랑 약속해줘요. 이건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우철쌤의 역사 콘서트.
백제의 왕의 계보를 먼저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 왕은요, 온조왕입니다. 이어서 나루기루게루, 초고구수, 사반왕이 있었고요. 오이, 책계, 부서, 비류, 개, 근초고 왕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근구수, 침류, 진사, 아신, 전지, 구이신이 있었고요. 비유, 개로, 문주, 삼근, 동성, 무령, 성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위덕, 해범무, 의자왕이 있었다. 의자왕에서 백제는 멸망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위덕, 해범무, 의자는요, 삼국통일 과정에서 이어서 배울 예정이니까 이번 시간에는 온조에서부터 성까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백제를 상징하는 문양은요, 봉황입니다.
백제의 시작. 백제의 시작은 두 나라와 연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부여고요. 두 번째는 고구려입니다. 비류와 온조, 이 두 사람은 주몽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랬던 주몽은요, 부여의 왕자였어요. 부여에 있었던 주몽이 고구려 지역으로 내려와서 왕이 되었고, 비류와 온조가 고구려에서 마한 지역으로 이동했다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제의 시작은 부여와 고구려의 이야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1대 온조왕입니다. 기원전 18년에 백제를 건국했습니다. 건국 과정을 먼저 살펴보면요, 우리 지난번 고구려 건국 때 이야기를 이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부여의 금왕 아들 주몽이 있었습니다. 왕자 간 권력 다툼이 발생하면서 주몽 세력이 부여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이때 주몽의 아들 유리와 주몽의 아내는 부여에서 탈출하지 못합니다. 어쨌든 주몽 세력은 고구려의 압록강 근처 졸본 지역에 정착하게 되고요. 이후 고구려 연맹 부족을 정복하거나 연맹하면서 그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결국 고구려의 왕으로 즉위하면서 일대 동명성 왕이 되었다. 이때 왕으로 즉위한 주몽은 둘째 부인을 맞이하는데 그 아들이 둘째 아들 비류, 셋째 아들 온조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부여에서 주몽의 아들 유리가 고구려로 탈출하게 됩니다. 그러자 고구려 내부에서는 유리 세력과 비류 온조 세력이 대립구도를 형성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둘째 아들이었던 비류가 주몽의 다음 후계자로 생각되어지는 상황에서 첫째 아들인 유리가 고구려로 탈출했다는 소식은 비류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왕의 후보에서 밀려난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다행히도 부여처럼 왕자들의 다툼이 일어나진 않았고요. 비류 온조 세력이 고구려를 이탈하기로 결정하면서 유리가 자연스럽게 고구려의 후계자로 결정이 되고요. 비류 온조 세력은 자신들을 따르는 세력을 이끌고 마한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이 삼국사기에 적혀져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봅시다. 주몽이 부여에 있을 때 낳은 아들이 와서 고구려의 태자가 되자 비류의 온조는 태자를 두려워하여 10명의 신하와 함께 남쪽으로 떠났는데 이들을 따라오는 백성이 많았다. 드디어 한산에 이르러 북악에 올라가 가히 살만한 땅을 바라보았는데 비류는 해변에 살기 원하였다. 비류는 그 백성을 나누어 미추홀, 인천으로 가서 살았다. 온조는 하남 위례성 서울 부근에 도읍을 정하고 나라를 십제라고 하였다. 자, 이 부분을 보면요. 하남 위례성 서울 부근에 도읍을 정했대요. 이것을 현재 역사학자들이 추정하기를 서울 풍납동에 있는 토성을 백제의 최초 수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나라 이름을 십제라고 하였다라는 표현에서 백제는 최초로 마한 연맹의 십제국이라는 이름으로 출발했구나, 소국으로 작은 나라로 출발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류는 미추홀 땅이 습하고 물이 짜서 편안하게 살 수 없으므로 돌아와 위례를 보니 도읍이 안정되고 백성이 편안한지라 뉘우치고 죽으니. 자, 이것을 보면 비류가 미추홀 인천 땅이 바닷물 때문에 땅이 좋지 못해서 농사가 잘 안 돼가지고 굶을 수밖에 없자 동생인 온조가 있었던 서울 쪽으로 와봅니다. 근데 웬걸 온조가 자리를 잡은 곳이 한강이 흐르고 농사짓기 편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굶어 죽지 않고 편하게 지냈다. 이것을 본 형 비류는 이를 보고 뉘우쳤다라는 겁니다. 이후에 비류가 죽으니까 그 백성들이 모두 위례의 신하가 되었다. 이때 백성이 스스로 온조를 따랐으니. 자, 이 내용을 보면 비류가 죽자 비류 세력이 온조 세력인 십제국으로 통합되었다라는 의미이겠습니다. 후에 국호를 백제라고 고쳤다. 비류 세력이 온조 세력으로 통합됨에 따라 더 이상 작은 의미의 십제, 열십자, 십제국이 아닌 더 큰 의미로 백, 백자, 백계, 백자, 백제국이라고 이름을 고쳤다라는 겁니다. 마한 연맹체인 백제국으로 발전하였다. 그 뿌리가 고구려와 한 가지로 부여에서 나왔기 때문에 부여로 성씨를 삼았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주몽이 부여의 왕자로서 나오면서 고구려를 세웠기 때문에 온조의 입장에서는 주몽 또한 부여 사람이다. 근데 그 주몽의 아들인 우리도 뿌리를 찾아 올라가다 보면은 부여인이 뿌리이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는 부여를 계승하겠다 라는 의미에서 왕족의 성씨를 부여씨로 삼은 겁니다. 이거랑 고구려에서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고구려의 왕족의 성씨는 고씨다. 그래서 주몽을 고주몽이라 부른다고 했죠. 자, 이거랑 마찬가지로 백제의 왕족의 성씨가 부여씨다라는 겁니다. 온조 같은 경우에 사람 이름이다 치면은 부여온조가 되겠죠. 홍길동이 실은 백제 왕족이었다 그러면 부여길동이 되겠죠. 이 백제국은요, 마한의 주도권을 점차 가지기 시작합니다. 백제국이 마한에서 성장하게 되어서 주도권을 가지기 시작한 이유, 그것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인천 지역을 장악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인천 지역은 농사짓기에는 어려우나 바닷길을 통해서 중국과 교류하기 가까운 지역이다 보니까 중국의 앞선 문화를 바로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우수한 철기 문화를 백제국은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철기 문화 어디에서 가져온 거냐면 고구려에서 나올 때 가져온 겁니다. 당시 고구려는 정복전쟁을 통해서 많은 약탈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할 수 있었던 주요한 이유가 바로 우수한 철기 문화였습니다. 기류온조 세력이 고구려를 이탈할 때 가지고 온 것이 바로 이 우수한 철기 문화입니다. 중국의 앞선 문화, 우수한 철기 문화를 통합해서 백제국은 한 사군과의 대결에서 이길 수 있게 되면서 영토 확장을 점차 하게 되고요. 이를 통해 마한의 주도권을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백제국이 성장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전한 백제국, 온조왕 이후 시간이 흘러 8대 고이왕 때 드디어 백제는 중앙집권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영토 확장 활동인데요. 한강 유역의 마한 소국들, 마한의 작은 나라들을 정복해 나가면서 한강 유역 지역, 여기서 유역이란 한강이 흐르는 지역을 다 의미합니다. 이 지역들을 다 정복해 나갔다. 두 번째로 관등제를 실시했는데요. 6개의 좌평이라는 관직과 16개의 관리 등급을 나누어서 신하들을 대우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관등제를 기반으로 해서 관복제를 실시했습니다. 관복제는요, 관등제, 관리의 등급에 따라 관리의 옷 색깔을 다르게 정해서 대우해준 제도인데요. 그것을 예시로 들면 맨 왼쪽이 높은 등급의 관리들이 입는 옷이라면 그 다음 비취색, 그 다음 파란색 이런 식으로 관리의 등급에 따라 옷 색깔을 구분했다. 옷 색깔만 봐도 저분은 높으신 분이다 라고 알 수 있도록 구분한 제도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왕위 세습인데요. 고이왕 때 형제에게 왕의 자리를 상속할 수 있도록 정했습니다. 이 네 개의 활동으로 왕의 권력이 강해지게 되고요. 중앙 집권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13대 근초고왕이 백제에서 즉위하게 됩니다. 당시 고구려는 16대 고국원왕이 왕이었었는데요. 한반도 남쪽으로 진출을 시도함에 따라 고구려와 백제 간의 대립이 시작됩니다. 이때 당시 왕들은 고구려 16대 고국원왕과 백제 13대 근초고왕이었다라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우리 일단 근초고왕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보면요. 영토 확장을 합니다. 먼저 마한 연맹체 전부를 정복하고요. 이에 따라 전라도 평야지대를 확보하게 됩니다. 평야지대, 논이 많다. 특히 전라도 지역은 논이 많아서 식량을 많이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백제는 가야 연맹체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후 가야와 백제는 계속해서 연계하면서 나아갔다라는 걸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백제가 힘이 강해지자 고구려를 먼저 공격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고구려와 백제 간의 전쟁이 발생하게 돼요. 이 전쟁에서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화살에 맞아 사망하게 됩니다. 고구려군은 후퇴하게 되면서 고구려가 한동안은 백제를 공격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근초고왕은 활발한 대외, 해외 교류를 했는데요. 이것을 할 수 있게 된 이후에는 백제의 영토가 굉장히 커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무역할 수 있는 장소가 다양해졌고요. 그에 따라 교류할 수 있는 국가가 다양해집니다. 대표적으로 중국의 동진을 예로 들 수 있고요. 이 동진과 교류했다라고 볼 수 있는 증거로 동진에서 발견되는 양 모양의 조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백제에서도 똑같이 발견돼요. 이걸 통해서 아, 동진과 백제가 교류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한 백제에서 중국식 그릇이 발견됩니다. 이걸 통해서도 중국 동진과 교류했구나라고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가야와 대외 교류를 해요. 그 다음 왜 지금의 일본과도 대외 교류를 했다. 이건 뭘 통해 알 수 있냐? 바로 칠지도라는 유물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칠지도는 7개의 날이 있는 검이라는 뜻이고요. 왜 7개의 날이라고 할 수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7개의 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칠지도인 겁니다.
그래서 이 칠지도는 백제 왕이 왜왕에게 보낸 검이고요. 이 칠지도에 쓴 내용은 100번 두드린 강철로 칠지도를 만들었다. 많은 군사를 물리칠 수 있는 것으로 마땅히 후왕들에게 전해줄 만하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근초고왕은 이러한 많은 업적들을 통해서 중앙집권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왕위 세습을 변경하게 되는데 기존의 형제 상속이었던 것을 부자 상속으로 바꾸게 되었다. 그래서 한 집안, 한 가문에서만 왕이 나와서 그 왕의 권력을 유지하고 지켜낼 수 있었다라는 게 그 목적이겠습니다. 그래서 백제는 최대의 전성기를 근초고왕 때 맞이하게 되었다. 이후 침류왕 때에 이르러서는요, 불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자료로는요, 백제 침류왕 원년 9월 고승 마라난타가 중국 동진으로부터 오므로 왕이 국내에 영치하고 예경하니 불법이 1호부터 시작되었으며 이듬해 다음에 불사를 한산에 세우고 승 10명을 출각했다라는 삼국사기의 내용을 통해서 침류왕 때 백제가 불교를 받아들였다라는 내용을 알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불교를 수용함으로 인해서 백제 왕의 권력이 신이 내린 것이다 라고 여겨지게 됐고요. 이에 따라 중앙집권화가 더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